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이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애기 이름 지으려고 고민 많으신 분, 개명하려고 고민하시는 분, 제가 오늘 이름에 관한 모든 것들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이제 다시는 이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일 없도록 제가 모든 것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지 않으시고요, 개명을 하시게 되면 그 이름 또 누군가 나쁘다고 말을 합니다. 왜냐고요? 대한민국에 있는 작명원들이 이름 짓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이름 짓는 분들이 얼마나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정말 많이 나오죠. 유튜브는 말할 것도 없고요. 동네 곳곳마다 자기가 이름 제일 잘 짓는다고 말하는 분들 정말 수도 없이 많습니다. 유튜브만 봐도 별의별 말들이 다 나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요, 이름을 짓는 사람들, 그러니까 작명원과 철학원의 개수가 약 50만 곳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정말 굉장히 많죠. 또 복덕방에서 이름 짓는 분도 있고요. 조금 배워서 아는 척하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약 100만 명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개수가 아무리 많아도요, 전부 통일된 작명법으로 이름을 짓는다면 아무런 문제가 될 게 없겠죠. 그런데 문제는요, 이분들의 작명법들이 다 다르다는 게 문제겠죠. 이분들 모두 자기들만의 학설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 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비싼 돈을 주고 이름을 지어도요, 그 옆집에 가서 감명을 해보면 그 이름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게 현실입니다. 실제로 저에게도 이러한 문의가 정말 많이 옵니다. 제게 메일이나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요, 거의 대부분이 이러한 내용들이에요. 어디 가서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 감명을 해보니 잘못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또 우리 부모님이 비싸게 주고 작명원에 가서 철학원에 가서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 인터넷으로 감명을 해보니 잘못된 이름이라고 합니다. 또 교수님, 제 이름은 불용문자가 들어있어서 개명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또 제 이름은 상극의 이름이라서 개명을 반드시 해야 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거의 대부분이 이런 내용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이름 인터넷으로 감명을 해보시든지요, 아니면 어디 작명원이나 철학원에 감명을 해보시면 전부 잘못된 이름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거기에 대한 답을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 보시든지요, 유튜브로 검색을 해 보시든지, 또 작명원이나 철학원을 방문을 하시든지 여러분들에게 개명을 하도록 만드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이름은 상극의 이름이니까 반드시 개명을 해야 한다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왠지 상극이라니까 겁나시죠? 상생의 이름이라야 좋은 이름인데 상극의 이름이라서 개명을 해야 한다라고 말을 여러분들 들으신다면 누구라도 겁내시겠죠. 그런데요, 이 상생이란 말과 상극이란 말은 우리 사주학, 우리 성명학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상생과 상극이라는 용어를 가지고 개명을 권유하는 사람들, 그분들은 사주학이나 성명학에 관해서 하나도 모르는 분들이라는 거죠. 절대 여러분들 속지 마세요. 상생이라는 것은 안정, 순응, 평화를 말하는 것이고요. 상극이라는 것은 변화, 개혁, 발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순응만 하면 바보가 되겠죠. 변화를 통해 개혁하고 또 발전해 나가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상극이 더 좋은 말이네요. 이 말은 전형적인 용어로 사람 겁주는 말이니까 혹시 여러분들 어디 가서 이런 말씀 들으신다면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그냥 나오십시오. 상생과 상극은 서로 어울려서 반반 섞여 있어야만 하는 겁니다. 우리 성명학, 우리 사주학에는 절대 이런 말 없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불용문자라고 해서 개명을 유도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요, 불용문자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여러분들이 아시게 된다면 절대 겁먹을 필요가 없게 된다는 거죠. 불용이라 라고 하는 것은 쓰지 마라 라고 하는 명령어잖아요. 이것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명령하는 거죠. 이렇게요, 조선시대에는 계층 간의 서열이 굉장히 엄격한 그런 사회였습니다. 왕이 쓰는 것을 감히 신하가 쓰지 못합니다. 또 높은 신분을 가진 분이 쓰시는 것을 감히 중인들 절대로 못 씁니다. 또 중인들이 쓰는 것 천민들이 감히 절대로 못 쓰는 사회였습니다. 여기에서 나온 말이 불용문자라는 그 말이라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를 하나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는 곳 대구입니다. 이전에는 이 대구의 지명이 앞에 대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대구를 쓰죠. 왜 그럴까요? 둘 다 같은 언덕구자입니다. 그런데 공자의 이름이 공구라는 이 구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였던 지명, 큰 언덕이라는 대구였던 지명이 이 대구로 한자가 바뀐 것입니다. 왜냐고요? 감히 공자가 쓰는 그 구자를 지명 이름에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했던 것입니다. 이런 예는 조선시대에 찾아보면 수도 없이 많이 나옵니다. 이래서 조선시대 왕들은 전부 외자 이름을 썼던 겁니다. 이러한 원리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불용문자라는 것이죠.
동서남북을 나타내는 사방신, 감히 인간은 써서는 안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 외에도 좋은 글자들은 다 윗계층에서 쓰게 되니까 아래 계층은 그 글자를 써서는 안 된다라고 해서 만들어낸 용어가 이 불용문자라는 용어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대통령 이름하고 같다고 해서 개명하시는 분 없으시죠? 또 장관이나 총리하고 이름이 같다고 해서 이름 개명하시는 분 없으시죠? 이런 촌스러운 옛날식 사고방식 이제 없어져야지만 되지 않나요? 이런 것 현재는 전혀 의미 없는 것이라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간혹 불용문자에 나쁜 의미를 막 집어넣은 것들, 이런 말들 많죠. 이것은 전부 일제시대 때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조선시대에는 이러한 말이 없었습니다. 절대 윗계층이 쓰는 것을 아랫계층이 써서는 안 된다라고 해서 만들어낸 것이 불용문자였다는 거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하셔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요. 이것이 가장 많은데요. 당신이 타고난 사주하고 이름이 너무 안 맞아, 그래서 개명을 해야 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이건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아보실 방법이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사주학, 성명학을 공부하실 수도 없는 문제고, 그죠? 그런데요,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알아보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쓰고 계시는 그 이름이 여러분들 마음에 들면 그 이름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름입니다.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불러주어서 여러분들이 그 이름을 들을 때 기분이 좋으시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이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를 때 여러분들이 그 이름을 들어서 괜히 거부감이 느껴지고 불쾌감이 느껴진다면 그 이름은 여러분들과 맞지 않는 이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유독 만나면 기분 좋은 친구 있죠? 그 친구는 여러분들과 궁합이 딱 맞는 친구입니다. 이름 역시 이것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누군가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실 때 여러분들이 들어서 기분이 좋으시다면 그 이름 여러분들과 맞는 이름이라는 거죠. 개명하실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한자의 획수가 안 맞아서 당신 이름 개명해야 돼 라고 말하는 분들 계시죠. 이 말은 앞서 말한 모든 것 중에서 가장 잘못되고 엉터리 말입니다. 이런 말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하신다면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마시고 그냥 나오셔야만 합니다. 한자 획수를 따져서 이름을 짓는 것은 전형적인 일본식 작명법입니다. 일본의 막부시대 때 그 지도자들의 이름의 원리를 따서 만든 작명법이라는 거죠. 이것은 이미 일본의 오성각이라는 그 종교법인에서 자기네들이 만든 작명법이다. 이 창씨개명이라는 그 정책의 일환으로 자기네들이 만든 작명법이었다라고 고백을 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 오성각의 후계자, 그 후손 역시도 이 엉터리 작명법이 아직까지 우리 대한민국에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에 놀라움을 금치 못한다고, 경악을 금치 못한다고 이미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의 작명법에는 이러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의 이름을 보면 이 한자 획수의 수리가 맞는 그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거죠. 혹시 이름을 지을 때는 왠지 찜찜하니까 그냥 맞춰주면 좋겠지만요. 굳이 이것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개명할 필요까지는 없으시다라는 거죠. 다음으로 다섯 번째요. 애기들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혹시 그 지은 이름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어쩌나 하고 고민하고 걱정하시는 분 있으시죠? 틀림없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디 가서 이름을 지어 오실 건데 그 지어 오신 이름이 여러분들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어쩌나 고민하고 걱정하시는 분 틀림없이 있으실 겁니다. 이거 역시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 할아버지든 할머님이든 여러분들이든 어디 가서 작명원에 이름을 부탁하실 때는 반드시 재작명을 해주시는지 물어보고 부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신다면 걱정할 필요가 하나도 없겠죠. 여러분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그 이름은 틀림없이 애기들한테도 좋은 이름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실 때까지 몇 번이고 재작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되고요. 또 그렇게 해주시는 곳에 여러분들이 찾아가셔야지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비싼 작명료를 지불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이 이름 지으러 가실 때 부모님의 생년월일시 이름 다 알려주죠. 왜 그럴까요? 부모님의 타고난 기운과 애기의 타고난 기운의 균형을 내어서 가장 좋은 이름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애기들뿐만 아니라 부모님까지도 균형을 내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생년월일시까지 다 알려주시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어디 이름 지으러 가실 때 부모님 생년월일시 이름 안 알려주는 곳 있던가요? 이러니 당연히 부모님 마음에 드는 이름이 부모님한테도 좋은 이름이고 태어난 아이에게도 좋은 이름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둘이의 균형을 내서 만든 이름이기 때문에 그러한 겁니다. 절대 겁먹지 마시고요. 처음에 이름을 신청하실 때 몇 번이고 재작명을 해주신다라는 그런 확답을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재작명이 안 된다라고 말하는 그런 작명가가 있으시다면요, 그분은 작명의 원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작명가가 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분이 좋은 이름 만들 리도 없을 거고요. 또 이런 분한테 여러분들이 작명을 의뢰하실 이유도 없다는 겁니다. 이름이라는 것은 한 사람의 일생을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한 사람의 후천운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이 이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일생을 망쳐버릴 수도 있고요. 이 이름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일생을 행복과 평안으로 가득한 그런 멋진 삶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 작명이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이렇다면 여러분들의 후손 역시도 마찬가지겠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대로 된 이름을 얻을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개명을 할 때 현혹되지 않을 방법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에게 이러한 사연을 담은 메일이나 문자들 또 전화가 굉장히 많이 오기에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모두 좋은 이름 가지셔서 멋진 후천운 가지시고 또 그 후천운으로 멋진 삶 만들어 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